안녕하세요. 신의 메아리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9월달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시작한 지가 6개월이 넘었네요. 벌써 9월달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9월 띠별 운세는 횡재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횡재수라는 것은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9월달 띠별 타로 운세 횡재수의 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9월달 쥐띠의 횡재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가는 곳마다 문이 열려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9월달에 횡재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재수라 해서 꼭 그 복권 당첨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매사 어떤 일이든지 간에 내가 별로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 운이 따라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9월달에 횡재수가 아주 강하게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9월달 횡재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많은 사람이 모여 앉아 곡을 하니 흉조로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9월달에 횡재수가 그렇게 왕성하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소띠분들 9월달에 매사 어떠한 일이든지 간에 요행 횡재를 바라지 마시고 꼭 본인이 노력한 만큼의 결과만 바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욕심을 부린다든지 아니면 무모한 도전을 하신다 그러면 잘못하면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호랑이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광에는 곡식이 쌓이고 마음에는 허기가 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9월달에 분명히 횡재수가 있을 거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어떤 허황된 욕심이라든지 과한 욕심으로 인해서 자칫 잘못하면 실패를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사 어떤 일이든지 간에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반드시 본인이 원하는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데, 너무 그것보다 더한 어떤 그 욕심을 부린다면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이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토끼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경사가 있으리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9월달에 경사가 있을 운이기 때문에 횡재수가 왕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사 어떤 일이든지 간에 기쁜 일이 있을 수 있고 경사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토끼띠의 9월달 횡재수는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9월달 용띠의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한 여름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은 횡재수가 크게 있지는 않을 운이다.
태양, 한여름에 태양 아래 있기 때문에 지치고 힘이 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사 어떤 일이든지 간에 무리하게 요행을 바라고 어떤 일을 추진해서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뱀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손과 발이 묶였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도 9월달에는 특별한 횡재수는 없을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도 너무 허황된 욕심을 부려서는 자칫 잘못하면 크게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본인의 노력 이상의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9월달 말띠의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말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집을 나갔던 나그네가 수레 가득 짐을 싣고 집으로 돌아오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9월달에 횡재수가 있고 재물, 금전 재물의 운이 왕성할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띠분들은 본인의 일에 조금이라도 조금만 열심히 노력하신다 그러면 반드시 많은 결실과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말띠의 9월달 횡재수는 왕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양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가시밭길을 맨발로 가다가 가죽 장화를 얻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9월달에 뜻하지 않은 횡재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뜻하지 않게 위기를 모면할 수 있고 뜻하지 않게 필요한 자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양띠의 9월달 운세는 9월달 횡재수의 운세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9월달 원숭이띠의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꽃피는 봄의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도 9월달에는 횡재수가 있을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횡재수가 피어나고 운이 피어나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도 본인의 일에 열심히 노력한다면 반드시 많은 결실을 얻을 수 있고 뜻하지 않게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9월달 횡재수도 좋은 운에 해당하고요. 왕성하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닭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9월달에 횡재수가 크게 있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닭띠분들은 어떤 요행을 바라거나 바라고서 어떤 그 무리하게 진행을 하신다면 실패를 보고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하게 진행을 하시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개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무덤을 파헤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9월달에 자기 스스로가 문제를 만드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떠한 그 노력하지 않고 요행수만 바라고 일을 진행하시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의 9월달 횡재수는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돼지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9월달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보라, 왜 아직도 잠들어 있느냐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의 9월달 횡재수도 강하지는 않다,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은 내 스스로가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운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눈을 감고서 그냥 내 생각대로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횡재의 운은 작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분들은 조금 자기의 고집을 버리고 좀 넓게 세상을 바라볼 필요성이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7년 9월달 띠별 타로 운세 횡재수를 살펴봤습니다. 이 횡재의 운은 있으면 좋고요. 없으면 없어도 그렇게 크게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횡재라는 것은 내가 어떤 노력한다고 해서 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노력한다 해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조금 그냥 섭섭하다, 이 정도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